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시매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주었도다 하니라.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아멘. 갈릴리라는 지역의 가나라는 동네에서 있었던 결혼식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이제 이 요한복음 2장에 의하면 예수님께서 행하신 많은 표적들 중에 가장 첫 번째 표적이었다라고 요한은 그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행하신 기적이 병자를 고치신 기적도 아니고 죽은 사람을 살리신 기적도 아니고 물 위를 걸으신 기적도 아닙니다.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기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물로 포도주를 만든 이 기적, 포도주가 모자라면 구해오면 됩니다. 그렇죠? 포도주가 모자라면 구해오면 되는데, 물론 그 상황이 여의치 않고 급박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일을 행하신 것이지만, 어떻게 보면 기적이 아니더라도 대체할 수 있는, 이 상황을 해결할 수도 있어 보이는 그러한 그 기적입니다. 그래서 이 기적이 가지는 그 불신자들의 눈으로 보았을 때 이 기적은 이 갈릴리 혼인 잔치에 있었던 이 기적이 생각보다 상대적으로 다른 기적에 비해서는 비중이 작아 보이는, 그들의 눈에는 그렇게 비칠 수 있는 기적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이 첫 번째 기적, 표적이라고 이제 그 요한은 이야기하는데요. 이 표적을 행하신 것은 아주 큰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부터 시작하여서 하실 그 모든 일들을 나타내는, 상징하고 그것이 무슨 일, 어떤 일인지를 설명해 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사건, 이 바로 오늘 본문에 있는 사건입니다.
그래서 신앙인이라면 이 내용을 우리가 분명히 정확하게 숙지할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 사건이 지금도 나와 연관이 있다, 관계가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새로운 가족이 탄생하는 자리에 평소에 알고 지내던 그냥 단순한 친분 정도가 아니라 가까운 사람들을 초청해서 기쁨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더군다나 그 당시에는 음식을 평소에도 마음껏 먹을 수 있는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극히 드물었습니다. 지금이야 뭐 배달앱을 통해서 언제든지 먹고 싶은 음식을 주문할 수도 있고, 뭐 조금 기다렸다가라도 먹고 싶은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시대 아닙니까? 그러나 당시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 당시에는 음식을 마음껏 먹을 수 있는 생활을 한 사람이 극히 드물었고, 그리고 타고난 부자가 아니면 대부분은 굶지 않고 살 수 있는 그 생활만으로도 만족하고 살 수 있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굶어 죽지 않고 사는 것, 그것이 인생의 목표처럼 보이는 그러한 시대에 잔치자리에서 몇 날 며칠씩 이렇게 마음껏 음식을 먹을 수 있다는 것은 그 집에서 결혼으로 인해 탄생하는 그 부부의 기쁨뿐만 아니라 함께 초청된 사람들이 일평생 몇 번 경험해 보지 못할 그런 큰 기쁨이 함께 이렇게 왁자지껄하게 일어나는 그런 자리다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십시오. 그런데 이 잔치는요, 몇 날 며칠씩 이어지게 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나오는 음식입니다. 그 제공되는 음식이 떡도 제공되고 고기도 제공되고 온갖 음식들이 쭉 제공되는데 그 음식이 어떤 음식이 나오든지 함께 곁들여지는 음식이 있는데 그게 바로 포도주입니다. 그래서 이 포도주가 떨어지면 더 이상 음식을 먹을 수 없습니다. 뭐 우리 생각에는 다른 음료가 있지 않나, 뭐 물을 마시거나 아니면 다른 음료로 대체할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포도주밖에 없습니다. 물은 오히려 마실 수 있는, 그래서 먹어서 배탈 나지 않을 수 있는 물은 오히려 적습니다. 음식을 먹기 위해서 곁들일 수 있고 음식을 잘 넘어가게 하기 위해서 이 포도주가 꼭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포도주가 떨어지면 음식이 눈앞에 있어도 먹을 수 없는 상황이 연출된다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짜장면이 배달이 왔는데 면만 오고 짜장 소스가 없는 상황. 그 면을 어떻게 먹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황당하고 난처한 상황이 벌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상황을 알게 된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님에게 이 사실을, 이 상황을 알립니다. 그런데 이 상황을, 이 말을 들은 예수님은 어머니의 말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4절 말씀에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좀 엉뚱한 대답 같아 보입니다. 포도주가 없다라는 그러한 상황을 이렇게 이제 마리아는 이야기했는데 예수님은 아직 내 때가 이르지 않았습니다 라고 이렇게 대답을 하시거든요. 여기서 이 예수님의 대답을 통해서 이 사건이 가진 의미를 우리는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아직 이르지 아니한 때라고 이야기하면 그것은 언제라고 우리가 짐작할 수 있겠습니까? 당연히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의미하는 것이겠지요. 아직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때가 이르지 않았기 때문에 나는 당신이 요구하는 그것을 들어줄 수 없습니다라는 얘기입니다. 예수님의 어머니는 무엇을 요구했습니까? 포도주를 요구했죠. 그런데 예수님은 십자가를 이야기합니다. 십자가는 두 가지를 통해서 그 상징을 나타내는데요. 바로 떡과 포도주입니다. 그 떡은 예수님의 몸을 의미하고 포도주는 예수님의 피를 의미하죠. 그래서 예수님께 마리아가 지금 포도주가 떨어졌다 한 것을 예수님의 입장에서는 예수님의 보혈이 필요하다로 받아들인 것입니다. 그럼 예수님은 아직까지 지금 십자가를 지실 때가, 그 보혈을 흘리실 때가 아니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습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그때가 이르지 않았기 때문에 피는 흘리지 않으셨지만, 그러나 그것을 상징하는 포도주, 상징물인 포도주를 예수님께서 공급해 주십니다. 그 포도주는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의 입장에서는 야, 역시 내 아들이 능력이 있네, 이렇게 생각하고 받아들일 수도 있겠지만, 예수님의 입장에서는 그 포도주를 내어주심으로 인해서 내가 결국 피를 흘려 사람을 구원할 것입니다 라는 의미가 거기에 담기게 된 겁니다. 받는 사람은 그 의미를 알 수 없지만 예수님은 그 의미를 이 사건에 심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때가 지나서 이 사건을 바라보고 있는 저와 여러분은 이 상황을 이해할 수 있게 된 것이지요. 왜 이것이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가, 받아들일 수 있는가? 그것은 그 배경, 잔치집의 상황을 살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인들에게 명령을 하시죠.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라는 그러한 명령을 하십니다. 그 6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요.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라고 합니다. 이 돌 항아리, 이 한 통, 그 한 통이라고 일컫는 통의 양은 약 40리터.
의미하는데요. 이 40리터가 굉장히 큰 양입니다. 1.5리터나 뭐 2리터 이런 걸 생각해 보면 40리터가 얼마나 되는지 아시겠죠? 그 40리터 통을 두세 통 들이부어야 되는 돌 항아리. 그러면 단순 계산으로 치면 80리터에서 120리터 정도 드는 약 100리터 정도의 그 돌 항아리가 여섯이 놓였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큰 항아리지요. 그게 왜 있었는가? 그것은 유대인들이 정결 예식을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집을 나갔다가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발과 손에 묻은 흙을 씻어내는 정결 예식이 있습니다. 이것이 단순한 어떤 무슨 이렇게 청결, 그러니까 이 깨끗하게 하기 위한 그러한 그 손과 발을 씻는다는 것보다 밖에 나갔다가 내가 죄의 때를 묻혀왔다라는 것을 씻어내는 그런 의미를, 그 정결 예식을 위한 돌 항아리가 있는 것이지요. 근데 거기에다가 예수님께서 하인들에게 명령해가지고 그 돌 항아리를 채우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그 돌 항아리에 원래 물이 있었다는 얘기입니까? 없었다는 얘기입니까? 그렇죠. 없었습니다. 유대인들이 장로들이 전한 그 규례를 따라 가지고 집을 나갔다가 들어올 때 손을 씻고 발을 씻는 정결 예식을 하는 물이 담겨 있는 돌 항아리를, 그 큰 돌 항아리를 여섯이나 놔두고도, 보십시오. 우리 집은 이 돌 항아리를 여섯이나 놔둔 그런 아주 율법을 잘 지키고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집입니다라고 상징적으로 그 통을 놔둬놨지만, 가져다 놨지만 그 통에는 물조차도 없는 상황입니다. 껍데기밖에 없는 신앙인 것이지요. 거기다가 예수님께서 돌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그 잔치집에서 이미 몇 날 며칠을 먹고 마시며 즐거워했던 그 초대된 손님들은 어떻습니까? 손과 발을 씻었을까요? 정결 예식을 못했다고 보는 것이 옳습니다. 그러면서도 가짜 잔치에, 며칠이 있으면 끝나버릴 이 가짜 잔치에서 포도주가 떨어져 가지고 우리의 기쁨이 여기서 스톱될 것이 두려워서 안달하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진짜 포도주를 베풀어 주신다 라는 상징이 이 사건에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인들을 통해 가지고 그 돌 항아리에다가 물을 아구까지 채우게 하시고, 그리고 그 연회를 담당하고 있는 연회장에게 그 물을 퍼다가 주라고 합니다. 어느 순간에 이 물이 포도주로 바뀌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 물은 손과 발을 씻는 물이기 때문에 마셔가지고 탈이 나지 않는 깨끗한 물로 보기도 힘듭니다.
그런데 그 물을 하인들이 다시 뭐 용기를 나 항아리에 담아가지고 갔겠죠. 통에 다시 담아서 갔겠죠. 가는 중에 어느 순간 보니까 포도주로 바뀌어 있습니다. 이 포도주는 앞에 마셨던 그런 포도주보다 훨씬 더 질 좋은 포도주였습니다. 그래서 그 포도주의 맛을 보거나 냄새나 향을 맡아보니 연회장이 이야기를 합니다. 집주인에게, 아니 보통은 초반부에 포도주를 내고 좋은 포도주를 내고 사람들이 야, 이 좋은 포도주를 내었네, 대접 잘하네 라고 생각하고 난 뒤에 열심히 마시다가 취하면 그 다음에는 안 좋은 포도주를 내는 것이 일반적인데 이 집은 이렇게 좋은 포도주를 왜 남겨놨다가 지금 가지고 왔느냐 라고 하고 그 포도주를 손님들에게 다시 이렇게 제공합니다. 그런데 이 포도주가 어떻게 해서 왔는지를 그 연회장은 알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 포도주를 받아서 마시는 손님들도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누구만 압니까? 예수님의 명을 받들어 가지고 물을 퍼다가 날라주었던 그 하인들만 이 상황을 다 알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신앙을 고백하고 그래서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된 우리가 이 상황이 어떻게 해서 여기까지 왔는지 정확히 꿰뚫어 알지 못하는 것과도 비슷합니다. 그 포도주를 내어주게 하신 예수님이 아시지요. 그리고 그 포도주를 내어주는 일을 담당했던 하인이었던 사도들이 그 상황을 알고 있습니다. 직접 목격하였기 때문이지요. 그러나 그 사도들을 통해서 전해졌던 그 복음으로 인해 그 기쁨을 누렸던 모든 그 잔치집 안에 있었던 사람들은 정확히 그때를 눈으로 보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 기쁨을 어떻게 누립니까? 믿음으로 누리지요. 믿음은 저와 여러분을 그 영원한 잔치집, 사람의 잔치집과 사람의 기쁨은 잠시 잠깐이고 지나가고 끝이 있지만 영원한 기쁨이 있는 그 천국 잔치가 벌어지는 그 천국 잔치에 참여할 수 있게 해줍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본 사람이 없지요, 우리 중에는. 그리고 예수님의 보혈이 어떻게 해서 우리의 생명을 살리는지 과학적 근거를 댈 수 있는 사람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선언만 있을 뿐이지요. 예수님의 증거와 또한 제자들의 증언만 있을 뿐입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믿음으로 그 잔치집 안에서 이 기쁨을 함께 누리게 된 것이지요.
그래서 참된 예수님의 그때가 이르게 되었을 때에 예수님은 마태복음 26장 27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진짜 포도주를 내어주십니다. 또 잔을 가지사 감사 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약 3년 전에 있었던 이 갈릴리 가나 혼인잔치에서 있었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 때, 그 모친인 마리아에게 말씀하신 그때가 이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잔을 내어주시며 그 담긴 포도주를 내어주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이것은 내 피다. 언약의 피다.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너희 조상들을 통해 선지자들의 입을 통해 주신 그 언약의 말씀에 기록된 내 언약의 피다. 이 피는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모든 사람들, 너희들과 다른 모든 믿는 사람들을 위해서 흘리는 바 나의 피다. 이것을 받아 마셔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겁니다. 이때를 기념하는 주일이 바로 다음 주일입니다. 다음 주일은 우리가 보통 고난주일이라고 이야기하고요. 그 고난주일의 금요일이라고 할 수 있는 그날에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셨고, 그리고 그 주의 다음에 오는 주일에 새벽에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이 계산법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요. 음력으로 춘분 지난 보름 그 다음 첫 번째 주일을 부활주일로 우리는 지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일에는 원래는 학습 세례 또 입교식이 보통 이번 주일에 있고요. 그 다음 주일인 고난 주간에 우리가 성찬식을 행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우리를 위해 행하신 일, 또한 내어주신 그 살과 피에 대해서 생각하고 그 은혜에 동참하는 시간을 가지고요. 그리고 그 다음 오는 부활주일에 그 부활의 은혜가 예수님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 있는 우리 모두에게도 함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감사하는 그런 주일로 우리가 보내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 예수님의 보혈은 또한 세례는 성찬은 어떤 의미입니까?
그 떡이 예수님의 몸을 상징하고 그 포도주가, 지금 우리는 포도주스로 하죠. 포도주스가 잔이 예수님의 피를 담았다고, 그것을 상징한다고 우리는 이야기를 하는데, 그것이 과연 어떻게 되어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로 다가오는지 우리는 설명할 수 있습니까? 모르죠. 우리는 떠다가 나누어 줄 뿐이고 받아 마실 뿐입니다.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중에 혹시 자신의 구원의 문제에 대해서 의심해 본 분이 혹시 계십니까? 우리 자신이 구원받은 사실, 이 사실을 우리는 어디서 확인할 수 있습니까? 남들에게 한번 물어보십시오. 친구야, 너는 너의 눈으로 볼 때는 내가 구원받은 사람으로 보이니? 또는 가족들에게 물어보십시오. 뭐 엄마, 아빠, 또 동생아, 언니야, 정말 내가 구원 얻은 사람처럼 보여? 그런 자격이 있는 사람처럼 보여? 그렇게 물어보면 어떤 대답을 할까요? 어떤 답이 올까요? 그들에게는 묻지 마십시오. 친구에게 묻지 마십시오. 누구에게 물어야 되는가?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물어야 됩니다. 나에게 보혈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의 기쁨을 누리게 하신 예수님께 물어야 됩니다. 그 성찬이 단순히 교회가 요식 행위로 한 성찬식이 아니라 그 성찬식을 통해서 내가 구원 얻은 백성이라는 것을 확인하는 시간, 하나님께 답을 듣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너무 중요하죠. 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다음 주일에 있을 성찬 예식을 지금 자격이 되지 않아서 참여하지 못하시는 분들도 믿음으로 준비하십시오. 그 현장에서 동참하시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그 성찬의 은혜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아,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구나. 정말 예수님께서 내게 영원한 기쁨을 누리게 하시는 그 일을 위해 내가 자신을 내어주셨구나. 이 사실을 확인하실 수 있고 경험하실 수 있고 누릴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